나경이 재밌어요? 나경아. 나경아 뭐해?
자, 발 털어줄게, 엄마가.
아이도 뭐 장난해?
응, 여기 있어.
유일하게 그건 안 들리나 봐.
나경이가 재밌냐? 그러니까 재밌다.
저기 닦아야지, 가서. 안 돼.
이거 막 하다가 저기 애한테 막 달려가더니 쟨 조용히 있는데 쟤한테 대고 시끄러.
이게 재밌니?
가득. 나경아 가득 채워요. 가득. 나경이 배 안 고파? 나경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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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 와. 손 여기 닦는 거야. 이제. 여기 닦아. 손 닦고 다른 거 하러 가자.
엄마.
이거 여기 손 닦고 다른 거 하러 가자. 여기다 이렇게 대, 이렇게. 나경아 이거 봐. 뭐야 그거? 여기 나오잖아. 손. 거기 하는 거 아니야. 지지야. 지지. 나경아 얌전히 앉아 있는 거예요. 다쳐 발라. 신났어 나경. 엉덩이 흔들고 있어. <laughs>